핍박 속에서도 이루어지는 말씀의 위력을 보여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숨겨진 의도를 하나씩 하나씩 알아가도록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지난날의 시선이 얼마나 본질에서 벗어나는지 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제라도 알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제는 모든 성경 속 상황 그 안에서 정확하게 하나님의 의도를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목적을 밝히 알기를 원합니다. 저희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 주옵소서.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목적에서 벗어나지 않는 신앙생활하게 하옵소서. 정확한 의도 속에서 우리의 신앙생활이 종교생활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는 그 어느 것도 우리 삶에는 없게 하옵소서. 모든 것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았으니 우리 삶의 모든 것도 그리스도로 말미암게 하시고 그리스도를 통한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안에 남아있는 모든 종교적인 것이 완전하게 뿌리 뽑혀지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과 방향 맞춘 신앙생활이게 하시고 영적으로 무지했던 우리들의 어리석음을 고쳐주사 하나님을 밝히 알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른 것으로 먹이고 다른 것으로 교훈한 그들은 절도요 강도라 지칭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엄한 음성 앞에 저희들 섭니다. 행여 우리가 그리하진 않는지 돌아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외에 다른 것을 복음으로 받아들이지는 않았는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아닌 것을, 우리 귀에 듣기 좋은 그것을 하나님의 복음으로 우리가 아멘하지는 않았는지요. 예수 그리스도 외의 것을 완전히 뿌리 뽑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외의 것은 완전히 뽑고 파괴하고 파멸하며 무너뜨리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삼위 하나님의 것으로 심고 건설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로 완전하게 옷 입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의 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는 참 목자이십니다. 목자이신 그리스도의 음성만을 듣고 따르게 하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 밖으로 나가지 않게 하시고 오직 언약 안에서의 삶이길 소망하며 우리의 참 목자이시며 구원의 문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